비가 미친 듯이 쏟아지던 어느 날 오랜만에 서울의 집으로 오게 된 여성. 그리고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가득한 이 아파트. 그리고 그녀는 아무도 없는지 소파에 앉아 숨고를 틈도 없이 바닥에 핏자국을 보게 되는데,
피?
그렇게 핏자국을 따라가는 여성을 누군가 지켜봅니다. 티빙 오리지널 장미맨션. 여성의 이름은 송진아. 진아는 학창시절 육상을 했지만 지금은 이곳 부산에 있는 최고급 호텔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야! 공작 선인장 꽃이 안 폈네. 어? 내가 공작 선인장 꽃 핀 걸로 준비를 해달라고 했어 안 했어? 내 말이 우스워?
무슨 일이신지요?
네가 책임져야?
그날도 브이아이피의 진상에 정신이 없었던 호텔.
진상이에요, 진상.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진아가 수습에 나서는데,
니들 때문에 다 망쳤어. 어쩔 거야? 그러니까 준비가 부족한 거 아니야?
고객님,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저희 호텔 향기를 책임지는 조향사님께서 이번에 공작 선인장 추출물로 천연 꽃향기를 담아냈는데요.
진아는 빠르게 상황을 수습하고 있었죠.
기분 푸시는 데는 한참 부족하지만 저희 조향사님 작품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화푸십시오.
아유, 그렇다면 준비해봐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적절한 대처로 난이도 높은 상황을 수습했지만,
진아 씨, 우리 호텔 조향사가 만든 건 프리즈 아니야?
클레임 상황이 길어지면 다른 고객들이 불편해할 것 같아서요.
아무리 다급한 상황이라도 고객한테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지 않나?
고객님께 다시 가서 사과드리겠습니다.
너 볼수록 재밌는 애 같다.
이런 진아를 보는 시선은 곱지만은 않았죠. 그렇게 상사에게 털리고 기분도 안 좋은 아침부터 진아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오는데,
어, 왜?
야, 송진아. 웬 속옷이냐?
생일. 가지는 못해도 축하는 해줘야지. 그거 호텔 브이아이피용 선물이야.
공짜로 받아온 거네.
아, 입지 마. 조도십이야. 그거 호텔 초빙 디자이너 작품이야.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이라고.
동생아, 잘 입을게.
아, 입지 말라고.
너 진짜 집에 다시 안 들어올 거야?
너 죽기 전엔 안 가.
복선인가?
사랑해, 동생.
팀장님 너무 부러워요.
내 동생 너 할래?
아, 동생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날 밤 진아의 언니 지연의 퇴근길, 지연에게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어,
어, 괜찮으세요?
Oh, I'm so so sorry. Um, 우리 엄마가 음, mental problem이 좀 있어요.
다치실까 봐 걱정되네요. 조심히 가세요.
또 봐요.
지연의 엘리베이터를 급하게 세운 아주머니와 지연의 층수를 확인하는 그녀의 아들.
뭘 봐?
아, 뭐 신경 꺼.
그리고 지연의 집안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까지.
괜찮아.
진짜 괜찮으신 거 맞아요?
어, 여행이나 갔다 와야지 뭐.
다음날 아침부터 진아 핸드폰이 울립니다.
야, 너 어디야? 뭐 하느라고 전화 안 받아? 언니한테 좀 가봐.
왜?
어젯밤부터 계속 전화를 안 받아. 그 하루도 전화 안 된 적이 없었는데 문자도 안 읽어.
아, 언니가 무슨 애야. 남자친구 있나 보지.
뭐?
아, 싫어.
왜 싫어?
아, 월차를 어떻게 내?
일이 언니보다 중요하니?
아, 그럼 아빠가 가봐.
내가 갈 수 있으면 너한테 가라고 했겠니?
아니, 못 간다고. 여보세요? 아빠! 아빠!
막무가내인 아빠의 심부름에 짜증을 내긴 했지만 생각해보니 조금 이상합니다. 분명 어제 아침까지 통화도 했는데 진아의 톡도 읽지 않은 지연. 결국 하는 수 없이 진아는 월차를 내고 서울로 올라가기로 합니다.
갑자기 자리 비우는 거 좀 그렇지 않니?
죄송합니다.
내 월차 내가 쓰는데 욕먹는 직장인의 삶이란.
집에 일이 좀 있어서.
그렇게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서울행 열차에 오르고 불안한 마음에 언니의 에스엔에스를 둘러보지만 분명 자신이 선물한 속옷까지 인증했던 언니. 인증샷은 어디 어, 어디 있지? 그런데 진아는 왜 그토록 집으로 가는 걸 싫어하는 걸까요? 저 고몽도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무튼 진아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그런데 진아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누군가 진아의 모습을 촬영하는데 그렇게 진아에게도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기지개 두드려 패서라도 내가 학교 보내.
어? 분명 mental problem이 있던 그 아주머니.
아, 비 오는데 여기서. 아,
그리고 이번에도 언니의 그때처럼 누군가 진아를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죠. 이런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진아는 티비를 키려 하는데 피? 연락이 되지 않는 언니의 집에 핏자국이라니! 그렇게 핏자국을 따라가 보는데 집 베란다에는 마네킹이 왜 있는 거야? 곧이어 밖에선 문이 열리는 소리까지 들리기 시작하는데 아빠!
야, 너 거기서 뭐해? 어?
아니, 못 온다며.
일이 손에 잡히겠냐?
아빠, 봐야 할 게 있어.
응?
와봐.
뭔데 그래?
아, 아, 빨리 와봐.
어이!
아니, 언니는 없고 저게 있었어.
그뿐만이 아닙니다.
왜 너랑 옷이 같아?
나도 그게 의문이야.
그렇게 곧장 경찰에 신고를 하려는데
아이씨!
찾아온 이는 다름 아닌 아파트의 부녀회장이었죠.
아, 팔공구 아버님 와 계셨구나.
우리를 왜 찾아요?
저 다음에 다시 올게요.
잠깐만요. 봐봐요. 봐봐. 말해봐요. 어? 무슨 약속?
찰리하고 오늘 맞선을 보기로 해서.
찰리?
아유, 내 정신 봐. 아유, 가스불을 올려놓고 왔네. 아유, 어, 이거 어쩜.
이거 봐요. 잠깐! 멈춰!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지.
이 팔공구 계집애 도대체 어딜 간 거야?
계속해서 일어나는 이상한 상황. 진아의 가족들은 경찰서로 직접 신고를 하기로 하는데,
아빠, 경비실에 그 씨씨티비 확인해볼까, 저거?
하지만
정당한 사유 없이 안 됩니다. 부녀회 승인 받아오세요.
승인이고 나발이고 간에 당장 내놔요. 분녀 있다 이건 뭐라고.
아니, 여기선 녹화가 안 돼요, 글쎄. 주민센터로 가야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이 사람은 진작에 그렇게 말하든지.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자. 아빠 가, 아빠 가.
아이씨.
그렇게 경계심 가득한 눈빛의 경비원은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 한편 경찰서에서는
실종신고 접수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좀 가. 죄송해요. 집에 이런 게 있었어요. 무슨 일이 생긴 건 분명한 것 같은데 빨리 좀 알아볼 수는 없을까요?
어, 아이고 진작 좀 보여주시죠. 어, 죄송합니다.
네.
잠시만요. 네, 반장님, 성인 실종신고 접수했는데요. 이거 초동수사 의뢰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진아는 담당 형사를 만나게 됩니다. 형사 이름은 민수.
아, 저희가 어수선해요. 뭐 저희한테 보여주실 게 있다고.
아, 이게 베란다에 있었어요. 이거 좀 봐주시겠어요? 제 계정에 올린 건데요. 마네킹에 입혀놓은 옷하고 똑같죠?
근데 보통 자매들끼리면 뭐 옷도 같이 입고 그러지 않아요?
아, 저 언니랑 같이 안 살아요. 근무지가 부산이거든요. 아, 심지어 오늘 부산에서 제가 이 옷을 입고 왔었거든요.
어.
아, 근데 누군지는 몰라도 제 계정을 보고 똑같은 옷을 산 것 같아요.
그런데 진아 서울행연차에서 누군가와 톡을 했었는데 이거 누구야 이거?
근데 이게 사진만 봐서는 단순 스토킹일 가능성이 커요.
예, 팀장님, 저희 있습니다. 하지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찰. 진아는 못된 손이 발동되고
못 찍은 말입니까?
아닙니다.
아무도 관심이 없어. 기다려만 보라니. 어?
죽었다고 해야 관심 가질 거야.
뭐야?
죽었다고 거짓말이라도 쳐야 관심을 갖지.
시끄러 임마. 이 자식이 이거.
언니가 말없이 사라진 건 신경 쓰이지만 언니 일에는 펄쩍 뛰는 아빠의 모습이 한편으론 서운한 진아였죠.
아, 집에 일 있다고 했잖아. 기다려 그래 그냥. 다시 현장에 가봐야겠다.
가. 언젠 안 그랬어.
비 오니까 단지 앞까지 들어가.
아, 바쁘다며. 됐다니까.
아, 왜 이렇게 고집을 부려?
아빠 딸이니까 그러지.
나 최대한 빨리 올게.
그렇게 다시 혼자가 된 진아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 신경 쓰이는 대화를 듣게 되는데,
선이 뭐야, 맞선 찰리가 선을 어떻게 보나.
유학도 다녀왔어요. 찰리.
분명 언니와 맞선을 보기로 했다는 남자 찰리. 진아는 찰리가 의심스러운데,
아, 도대체 남의 집 문을 왜 열고 다니는 건데, 어?
웬 종이야.
New face? 우리 apartment?
아, 신경 끄세요.
Delivery도 해줘요. 예쁘니까. Who's that girl?
그날 밤 경찰서에서 가져온 동네 범죄 명단을 살펴보던 중 아파트 내에 살인 전과가 있는 주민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백십 동 육백삼 호. 아! 아, 미친 새끼야, 집에 있으면 소리를 내든가! 뭐야, 너 기숙학원에 있다며. 야, 너 그동안 언니 못 봤어?
큰 누나? 아니? 어디 갔어?
아니, 수요일부터 연락이 안 돼. 일로 와봐.
왜?
그렇게 동생도 마네킹을 보게 되면서 동생의 미친 추리가 이어지는데,
아니, 인스타에 올린 내 옷하고 똑같은 걸 저렇게 걸어놨어.
헐. 근데 난 누군지 직감이 빡 온다.
직감이 온다니 누구?
윗집. 윗집 여자 완전 미쳤다니까. 큰 누나가 시끄럽다고 항의한 적 있었거든? 근데 그 새벽에 칼을 들고 왔어, 칼을.
네가 못 나갔다!
큰 누나 계정 들어갔다가 누나 댓글 타고 들어간 거지. 봐봐, 내 직감이 딱 맞네. 큰 누나 여행 가방 없네. 여행 갔구만. 하여간 아빠는 큰 누나 일이라면은 오바를 해요, 오바를. 나 간다.
아, 혼자 있으면 무서워. 집에 좀 있어.
그럴 거면 용돈 좀 주고. 나 간다. 나 바로 가.
아, 도움이 안 돼, 저 새끼.
그런데 진아의 모습을 찍고 있던 그 소녀가 이번에 진아의 동생까지 찍고 있습니다.
나 지금 가고 있어. 비 엄청 와.
어. 오. 섹시해.
다음날 아침 경찰이 진아의 집을 방문하게 되고 경찰들은 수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거 몇 방울은 의도적으로 떨어뜨린 것 같아요.
네?
아!
어, 그거 언니 핸드폰이에요. 아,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 실종 사건의 크리티컬 아워인가? 그게 칠십이 시간이라면서요. 아, 빨리빨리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 맞는 말씀인데요. 법이 그렇고 절차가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진아는 할 수 없이 직접 나서기로 합니다.
그래. 법이 그러면 나도 찾아보자.
우선 제일 의심스러운 서류에서 봤던 백십 동 육백삼 호. 그리고 때마침 나타난 부녀회장이 떡밥을 흘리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미친놈이 팔백구 호를 만난 적이 있었네.
언니랑요?
그 쓰레기 모아서 고양이 주려고 그러죠?
출근길 길고양이 문제로 말다툼을 하던 모습을 보았던 부녀회장.
걔들 더러운 거 함부로 먹어도 되는 애들 아니에요.
근데 그놈이 팔백구 호가 사라질 때까지 노려보고 있더라고.
집에는 보통 언제 들어올까요?
걔 거의 캠핑카에 살아. 하긴 사람들이 저 난리인데 여기서 살고 싶겠어.
눈빛 뭐야? 눈빛 이거 뭐야? 한편 민수는 진아의 사건이 신경 쓰이는데,
성화동은? 성화동 살인사건은 자꾸 날 자극하냐? 이거 안 보여 이거 이거? 우리가 지금 우리 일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왜 또 사건을 가지고 오려고 그래?
제가 다 하겠습니다.
하지 마.
그래서 진아는 직접 캠핑카에 잠입을 시도하게 됩니다. 남자가 자리를 비운 사이 십 초면 다 따버린다는 열쇠공을 불러서 말이죠.
어, 아저씨! 여기요!
비 오는 날 삼만 원.
삼만 원? 예, 삼만 원 드릴게요. 아저씨! 빨리 좀요.
아유, 못 치지 마요!
그렇게 삼만 원에 열린 캠핑카로 진아는 조심스럽게 들어갔는데,
아씨, 뭔 냄새야 진짜.
악취로 가득한 캠핑카 안을 진아는 뒤지기 시작하고, 같은 시각
백팔 동 오백삼 호
말고 백십 동 육백삼 호가 돌아오던 그때
웬 속옷이냐? 촉감 좋네.
분명히 진아가 언니에게 선물했던 바로 그 속옷을 곰돌이가 입고 있었죠. 곰돌이 너 이 녀석. 그렇게 재빨리 증거를 확보하고 이곳을 나오려 하는데 이미 캠핑카 시야에 들어온 육백삼 호. 그렇게 차 안으로 들어오니 열려있는 곰돌이 방.
잠가놨던 것 같은데, 씨. 아이씨.
다행히 차 빼달라는 남자의 전화. 그렇게 진아는 곧장 민수에게 이 사실을 알리려 하고 약속 장소로 향하는 진아를 또다시 그 소녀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먹고 자기 힘드네. 저 언니! 네. 죄송한데요. 제가 이 주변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려서 혹시 핸드폰 한 번만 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민수에게 곰돌이 사진을 보여주는 진아.
이거 이우혁이란 사람 차 안에 있었던 언니 속옷이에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 언니 거라고 단정 짓기엔.
아니요, 이거 제가 근무하는 호텔 브이아이피 고객 사은품이에요. 단품으로 하나씩밖에 안 나와요.
아니 근데 이우혁 캠핑카에는 어떻게 들어가게 된 거예요?
아,
무단으로 들어갔어요?
네. 문이 열려있길래. 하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너 볼수록 재밌는 애 같다.
그렇게 사실 확인을 위해 민수와 함께 캠핑카로 향하는데,
이우혁 씨, 용마서에서 나왔습니다. 얘기 좀 하시죠.
우혁은 경찰이라는 말에 다짜고짜 도망치기 시작하는데,
야, 유, 유야! 나와!
사실 진아를 만나기 전 다른 사건의 범인을 검거하려다 다리를 다친 탓에 제대로 뛰지 못하던 민수 대신 육상선수 출신인 진아가 미친듯이 쫓아가는데,
달리기가 그렇게 빨라요?
고등학교 때 육상했어요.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죠?
진아 씨 폭행으로 구속영장 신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구속시켜 놓고 납치 사건 조사해 보려고요.
그렇게 사건의 진실에 조금 가까워집니다.
야, 그놈 이름이 뭐라고?
이우혁.
살인 전과도 있다고?
신혼부부를 죽였대.
왜 죽였대?
여자가 자기를 좋아한다고 착각했대.
미친 새끼.
맞아.
그러나
그 사람 무슨 정신장애가 있다고 들었어.
우혁에 대한 민수의 시선은 조금 달랐습니다.
그럼 선배는 지금 저 새끼가 연기하고 있단 거예요?
몰라. 연기든 아니든 관심 없어. 난 사람 말 같은 거 안 믿으니까. 저 새끼는 사람을 죽인 적이 있다는 거, 그리고 또 그럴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본격적인 신문을 시작합니다.
이 여자 어떻게 했어? 아, 피하지 말고. 너 개무시해서 화났냐? 너는 막 사람 무시하면 막 찌른다며. 이 여자 어딨어?
그렇게 신문이 지속되자 지난 기억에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는데,
야, 싸가지 없어. 야, 누가 너 같은 새끼를 좋아해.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야, 쇼하지 마!
어? 저 새끼 왜 저래?
그런데
법원에서 왜 심신미약이 인정됐겠습니까? 이우혁 씨는 주의를 요하는 환자로 적시돼 있지 않습니까?
어.
발작 증세를 보일 경우 약을 먹여야 하는데 약도 먹이지 않고.
누구야?
이우혁이 후견 변호사래.
저희도 변호사 선임후사 묻고 취조 시작했습니다.
그만해.
아니, 우리도 형사인데 무고한 시민한테 폭행을 휘두르는 걸 보고.
오가지 않던데요.
뭐요?
진술서 보니까 피해자가 송진아 씨로 돼 있던데.
근데요, 문제 있습니까?
차에 무단 침입한 사람과 다툼이 있었기로서니 폭행이라뇨.
지난 비오는 날 진아가 했던 일을 전부 알고 있는 변호사.
출석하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열쇠업자한테 따달라고 했어요?
들어갈 방법이 없어서 그랬어요. 근데 그게 왜요? 증거 나왔으면 된 거 아니에요?
무슨 증거요?
아, 언니 속옷이 나왔잖아요.
불법적으로 얻은 증거 효력 없어요.
아, 말도 안 돼. 그럼 피는요? 우리 집 베란다에 떨어진 피는요?
그거 고양이 피랍니다.
아, 그래서 그냥 풀어줄 거예요?
에?
귀 먹었어 임마. 서로 복귀하라고.
아, 알겠어. 뭘 야려, 씨.
그렇게 이우혁을 향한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가는데,
우리 솔직하게 한 번만 얘기해보자. 너 진짜 지연 씨 납치 안 했어?
아니,
뭐라고?
꼴보기 싫었어.
그래, 꼴 보기 싫지. 고양이가 뭐라고 지가 밥을 주라 말아야. 그래서 죽였어?
아니, 늘 봤어.
누구? 지연 씨를?
어, 끌고 왔어.
어디로?
우혁 씨 고생 많았습니다.
그렇게 집에 온 순간부터 모두가 의심스러운 이곳, 이 아파트.
뭐야, 아까 휴대폰 빌려달라던 그 소녀잖아.
팔공구. 이거 진짜 짜증나게 하네.
잘해.
그럼요. 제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
아니, 이 아파트 왜 이렇게 수상한 사람이 많아?
알았어요.
그리고
우혁 씨, 무슨 일 생기면 꼭 연락해요.
백십 동 육백삼 호 이우혁. 그날 밤 지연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가? 티빙 오리지널 장미맨션, 지금 바로 티빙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